이제 신랑이 왔다 이 말이야. 이제 헌금이. 얘가요, 신랑이 이렇게 왔을 때 이게 깜깜한 밤중에 와. 지금이 여러분 정신사적 위기, 환경사적 위기, 물질사적 위기, 그리고 인류사적 위기입니다. 생태학적 위기, 모든 종자학적 위기, 모든 인류의 종자가 위협받고 있어. 무슨 말이죠? 왜? 점점 사라져, 시종자가. 이런 위협받는 이런 종교사적 위기도 와 있어. 맞죠? 내가 오면으로 해서 종교사적 위기가 이제 종말을 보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헌금. 이 헌금이 백궁에 저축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레벨에 영향을 주죠? 록펠러 영향 줬나? 레벨
록펠러 레벨 1.
1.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제 이해가죠? 본인 레벨.
레벨.
무무무.
무무무.
어마어마하게 높죠? 무한대가 3개죠? 무무무무무.
무무무무무.
6개죠? 어마어마하게 높아. 이게 올라갔죠? 이게 한번 올라가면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 록펠러 1, 록펠러 레벨 1.
록펠러 레벨 1.
록펠러는 헌금 낸 일이 없어. 성금만 준 거야. 불우이웃 성금. 여러분 불우이웃 헌금이라는 소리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잖아. 그러면 이 헌금, 성금을 아무리 교회나 절에다 낸다고 천국 가나? 모르는 소리 하지 마. 혼인잔치가 시작될 때 헌금을 받는 거야. 내가 이제 왔다 이 말이야. 내가 나중에 이번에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서 우리 불로유 조사했지. 그거 왜 조사했어? 내 잡으려고.
맞아.
사람이 죽었으니까. 그거 먹어서 그랬다니까. 가서 정밀 분석을 하니까 완전 무결해. 세균 없어. 이거 도대체 몇 개월 된 상온에 둔 우유가 완전해, 완전. 허경영 불로유 유해물질 없다. 국과수 분석 결과 이상무. 우리나라 매일경제가 우리나라 1위 최고 경제지야. 이게 가지고 있는 방송이 MBN이야. 이렇게 알려져 있어. 성부, 성자, 성령까지 완전 육해공군이 완전 문장을 내가 왔어. 선거법 위반으로 감옥으로 갈지언정 잠시 쉬고 오는 거야. 대손 생각하느라 고생했으니까. <laughs> 그래. 하늘 위에 오는 여러분 하늘궁에 오는 매일같이 오는 뭐죠? 그 다음 그냥 비행접시가 아닙니다. 차원이동 비행접시. 차원이동 비행체 봤죠? 그 차원이동 비행체는 요거 치우고 아까 그 영상 아까 내 글씨 써놓은 거 요런 거 안 봤습니다. 요런 거.